안녕하십니까. 2024학년도 청운대학교 연극예술학과 최종 합격한 액팅코드 4기 권도현입니다.
합격한 소감 한마디.
제가 연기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합격하게 되어서 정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좋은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죠. 뮤지컬 쌤, 연기쌤 두 분, 무용 선생님까지 해서 네 분이 계신데, 모든 네, 그렇죠.
아, 선생님들이 되게 많네요.
학생들이 정말 연기에 대한 열정이 넘친다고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. 맞은 것 같아요.
고충이나 힘든 점이 있었다면?
아무래도 좀 늦게 시작한 감이 있어서 처음 할 때 긴장하는 것이 많이 심해서 그걸 잡는 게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내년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.
연극 무대를 많이 경험해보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매체로 넘어가서 매체 연기도 해보고 싶지만 아무래도 대학 생활에 좀 더 집중을 하는 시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준비하는 후배들, 동생들한테 한마디만 해줄 수 있다면?
연기는 일찍 시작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